히치하이킹 춤과 앙탈 춤 살짝 보여주세요.
네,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Let's go.
Go, go, go.
가자.
들어주세요.
자, 앙탈춤, Let's go.
모사죠 뭐.
예.
와. <laughs> 그럼 마지막으로 오직 쇼음악 중심에서만 볼 수 있는 소장각 백 퍼센트 캡처를 부르는 방탄소년단의 포즈 세 가지만 부탁드릴게요.
가볼까요?
하나, 둘, 셋, 찰칵. 하나, 둘, 셋, 찰칵. 하나, 둘, 셋, 찰칵. 와, 와, 저도 지금 바로 소장할 뻔했어요.
네, 찰칵.